이따가 이제
동화책 따라 그리는.
거의 안 봤어요.
일 주차는 내 이름, 내가 좋아하는 문구들을 단순한 패턴을 이용해서 그리는 재탱글 아트를 그려봅니다. 이 주차는 귀엽고 예쁜 손그림 일러스트를 그릴 텐데요. 이때 나만의 예쁜 캐릭터를 만들 수 있는 방법들을 쉽게 알아봅니다. 삼 주차는 나와 관련된 물건들을 그려볼 텐데요. 이때 수채 색연필을 활용하여 채색하는 방법을 알아봅니다. 사 주차는 내가 좋아하는 공간을 그려볼 텐데요. 이때 공간 표현을 위해 눈높이선, 소실점, 구분선 등을 이용하여 공간을 표현하는 방법을 알아봅니다. 다섯째 주는 구도를 이해하고 내가 좋아하는 야외 풍경화를 그려봅니다.
또 이제 그.